러시아 전쟁이라는 초유의 사태가 인플레이션에 휘발유를 부은 격이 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들의 부동산에 관하여 궁금해하시는 내용 먼저 알려드리는 루원 센트럴 부동산티비 한명화입니다. 오늘 신문에 대통령 인수위원회가 집값 자극할라 인수위 아파트 임대사업은 폐지 가닥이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육십 제곱미터 이하 소형 아파트 매입 임대주택 신규 등록을 허용해주기로 한 공약을 안 하기로 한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여러 가지 부동산 정책에 대한 공약 중에서 부동산 세제 완화에 대한 내용에는 종부세를 폐지하고 재산세로 통합 추진한다는 내용, 부동산 공시가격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완화, 양도세 중과 최대 이 년간 한시적 완화, 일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인 취득세 단일화와 이 주택 이상 누진세 완화, 육십 제곱미터 이하 소형 아파트 매입 임대주택 신규 등록 허용에 관한 내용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종부세를 폐지하고 재산세로 통합 추진한다는 내용과 취득세 단일화와 누진과세 완화는 아마도 생각하기에 따라서 다를 수 있지만 쉽지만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공시가격을 이천이십 년 수준으로 되돌리겠다는 부분은 아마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종부세와 재산세가 줄어드는 효과가 나올 것입니다. 여기에 양도세 중과 최대 이 년간 한시적 완화 부분도 언젠가부터인가 문제지 곧 시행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오늘 기사에 나온 내용인 매입 임대주택 소형 아파트 신규 등록 허용하기로 한 부분입니다. 기사의 내용대로 등록 임대사업 활성화를 위해서 사 년 단기 임대사업은 부활시키기로 했지만 아파트 매입 임대는 현행대로 폐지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파트를 뺀 오피스텔이나 빌라 등은 사 년 단기 임대도 가능하게 되었지만 여기에서 여전히 아파트는 제외된다는 내용입니다. 임대사업자로 등록한 경우 임대 의무 기간을 채워야 하는 만큼 임대사업자 보유 아파트가 시장에 매물로 나오지 않아서 매물 부족에 따른 집값 상승 부작용이 있을 거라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소형 아파트는 젊은 이공삼공 세대들이 살게 될 주택이니까 서민 안정을 위해서 소형 주택의 임대 물건을 안정적으로 확보해 놓으려고 하는 아주 좋은 제도로 보여지지만 지금은 주택 가격 안정이 더 우선이라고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사실 주택가격 상승이 우려되는 부분은 이 부분 말고도 몇 가지가 더 있어서 우리는 고민을 해보고 우리가 나갈 방향을 어디로 정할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는 임대차 삼 법 시행 후 서민을 위한 정책이 의도하지 않게 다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것을 직접 목격했었습니다. 곧 나오게 될 양도세 중과 배제에 대한 공약, 다주택자들의 매물을 시장에 나오게 만들어서 주택가격 안정이라는 목표를 세우려고 한 이 공약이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방향으로 나타나고 있는지를 우리는 정말 직시하고 있어야 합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빠르게 전세 물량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세 물량이 줄어든 데는 두 가지 정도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다주택자들은 매도할 생각으로 전세 갱신을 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공실로 만들어서 입주 가능한 상태로 만들어야 팔 때 제값을 받을 수 있으니까 팔려고 공실이나 세대 분리해서 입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전세 물량이 줄어들게 된 것입니다. 이십 년 하반기부터 폭등했던 전세가가 작년 여름 이후 안정되는 분위기였는데 전세 가격 전망지수도 삼월 구십팔에서 사월 백 점 사로 올랐고 부동산 빅데이터 업체 아실이 집계한 서울 아파트 전세 매물은 이십육 일을 기준으로 한 달 전보다 십육 퍼센트 정도 감소했다고 합니다. 각 아파트 단지마다 매도 물량은 많지만 전세 물량은 많이 부족한 상태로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올해는 임대차 삼 법 개정 이 년이 되는 해여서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한 세입자들이 시장에 나올 팔월 이후 제이의 전세 대란이 나타날 것이라는 전망도 있었습니다. 여기에 반대 의견으로는 이미 너무 올라 추가 상승은 어렵다는 반론도 있지만 글쎄요. 추가 상승은 항상 언제든지 계속해서 있었던 거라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전세 물량 감소가 주택 가격이 상승하는 요인 중에 하나지만 주택 가격 상승에 더 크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은 인플레이션, 즉 돈의 가치 하락 부분입니다. 지금 화폐의 가치는 계속해서 수직 낙하하고 있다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우리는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고 월급이 올라서 기분 좋다고 생각할 때 사실 우리의 월급은 제일 나중에 오르고 있고 화폐의 가치는 계속해서 가파른 속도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로 살면서 전세 기간 만료 시 안심 전세 대출을 받던지 보증보험을 가입해서 내 전세 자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어서 안심이라는 생각은 이제 정말 더 이상 맞지 않는 것 같습니다.
돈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빠른 속도로 가치가 줄어들고 있다고 우리는 지표, 여러 가지 지표를 통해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 년 전 매매가가 지금의 전세가가 되고 있는 실정인데 이 기간은 앞으로 더 빨라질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건설 현장이 멈추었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예전에 했던 도급 계약하고 지금의 현 상황이 맞지 않기 때문에 건설 자재값 급등에 건설 현장이 비상이 걸렸다고 합니다. 전국 철근 콘크리트 연합회는 공사비를 올려달라며 이십 일부터 파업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러시아 전쟁이라는 초유의 사태가 인플레이션에 휘발유를 부은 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분양가 상한제라는 게 있는데 무작정 분양가가 막 그렇게 오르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분양가 상한제라는 거 잘 들여다보면 공사 원가로 분양가를 책정한다는 얘기입니다. 공사 이윤을 많이 붙이지 말고 아주 적정한 이윤만 붙이라는 얘기인데, 즉 주택 같은 경우도 공사 원가가 분양가로 나온다는 얘기로 분양 가격이라는 게 토지비하고 건축비에 적정한 이윤만 붙이라는 원가제 방식이기 때문에 공사 원가가 오르면 분양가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분양가가 오르면 바로 주변 아파트 가격이 오르게 되어 있는 부분은 우리가 따로 이야기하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인건비 오르고 인플레이션 심화되고 있고 토지 비용 오르고 있고 원자재값 오르고 있고 전세 물량 감소해서 전세값 올라 갭투자 비용 줄어들고 있고, 거기에 오월 내에 일기 신도시 특별법 통과시켜서 재건축 속도전 내겠다라는 발표까지 있었습니다. 재건축은 우리에게 너무 좋은 공급 대책이긴 하지만 주택은 당장 내일 뚝딱 만들어서 내지는 못합니다. 재건축에 의한 주택 공급에 앞서서 철거하고 이주 등으로 수요부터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부분이 선행되기 때문에 주변 집값 상승이 먼저 나타나게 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상승 시그널로는 대출 규제 완화입니다. 그동안 대출 규제로 집을 사고 싶어도 못 샀던 사람들에게 집을 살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주택 가격 상승이라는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혹 어떤 분들은 금리가 올라서 주택 가격이 떨어질지도 모른다는 말씀들을 하십니다. 금리 인상은 돈의 가치 하락, 즉 인플레이션의 속도를 가속화시키기 때문에 주택 가격 상승 요인으로 보는 부분이 더 지배적입니다.
제가 여러 번에 거쳐서 말씀드리지만 사실 우리는 소유 주택 한 채는 꼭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안정적인 주거 활동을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든 주식이든 다른 투자입니다. 그래야 주택 가격이 오른다고 해도 안심할 수 있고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돈을 불리는 투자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택에 대한 투자는 그 어떤 투자와 비교했을 때도 마이너스가 없는 백 퍼센트 수익이 나는 투자가 바로 부동산 투자입니다. 매수하시고 약간은 더 떨어질지 모르지만 결국 우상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주택가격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일하다 보면 아차 싶게 이런 기간을 놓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동산 시장이 주춤한 부동산 세일 기간을 놓치고 후회하는 일이 없도록 서둘러 보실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부동산 급매 매물 매도 문의와 급매물 매수 문의는 저희 부동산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저희 부동산에서 반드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차기 정권의 부동산 대책과 현 부동산 상황을 고객님들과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상으로 고객님들의 입장에서 부동산을 바라보며 고객님들과 같이 생각해보는 루원 센트럴 부동산 티비 한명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